준비하시고 머리에 빡! 맞았다, 맞았다. 잠깐만, 저 뭐 하는 거야? 잠깐. 야, 내 새 때리는, 야, 뭐 하는 거야? 이 녀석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주로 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TV 운학입니다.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이 아니지. <laughs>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소식 한 가지하고 나쁜 소식 한 가지가 있는데, 일단 나쁜 소식을 먼저 말씀드리면, 아크 서바이벌 확장팩이 원래 이번 달에 출시 예정이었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다다음 달로 두 달이나 연기가 됐습니다. 지금 많은 유저들의 항의가 빗발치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좋은 소식이라고 하면은 확장팩이 연기됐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 있는 이 공룡들하고 좀 더 놀 수 있게 됐다는 거죠. 오늘은 또 상당히 해야 될 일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기 있는 몇 킬로사우루스와 저쪽에 있는 안철로사우루스, 네, 뭐 철을 캔 적도 없는 우리 <laughs> 안철로사우루스, 이 두 마리가 지금 연애를 하고 있단 말이죠. 사랑에 빠졌어요. 위에 하트가 뿅뿅. 그래서 원래는 제가 여기 몇 킬로사우루스만 데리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여기 있는 안철로사우루스도 커플이기 때문에 집에 같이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새로 길들였던, 어디 갔냐? 아, 여기 있군요. 프테라노동. 네, 우리 새로운 날 수 있는 탈 것 프테라노동을 집으로 데리고 가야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총 3마리를 제가 뗏목에 태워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까지 타야 되니까 4마리가 되겠군요. 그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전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해보면 알겠죠. 일단은 이 친구를 먼저 태워봅시다. 그 사이 레벨업 했네? 어느덧 레벨이 40이 되었군요. 자, 무게를 늘려주고요. 너도 레벨업 했냐? 레벨 이제 10이네. 야, 너희들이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난다. <laughs> 우리 노동이도 렙업 했니? 아, 우리 노동이도 렙업을 했군요. 너 무게 올려라 일단. 자, 여기 있는 철 주개를 제가 이쪽에 미리 옮겨놨거든요. 우리 몇 킬로사우루스한테. 자, 데리고 갑시다. 제가 타고 올라가면 되겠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 뗏목 원래는 가라앉아야 정상인데. 오, 야, 이거 되는 것 같은데? 대박. <laughs> 야, 뗏목이 이 공룡을 태우고 갈 수 있어요. 정말 엄청난. 오, 조심조심, 물에 빠지면 안 돼. 물에 빠지면 또 메갈로돈이 나를 때릴 수가 있다고. 자, 그 다음은 여기는 안철로사우루스 차례입니다. 너는 안장이 없으니까 너 따라와. 이리온. 옳지, 옳지. 이쪽으로 오렴. 타니? 탈 수 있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 오케이, 딱 됐어. 정상적으로 탑승을 했습니다. 내가 탈 자리가 있긴 있나? 자, 이제 마지막으로 프테라노동. 너도 따라오렴. 근데 얘는 날아오면 되잖아. 너는 날 수가 있으니까 그냥 제가 움직이면 날아서 따라오지 싶군요. 자, 굽고 있던 고기만 좀 챙겨가지고 갈게요.
지금 한창 철주개를 제가 만들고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철 쓰다가 모자라면은 가지러 오겠습니다. 자, 뗏목 운전! 뭐야, 내가 안 보이잖아. <laughs> 나 어딨지? 자, 오, 뭐야, 잠깐, 뭐야. 왔다. 오, 왜 이렇게 빨라? 이 속도는 뭐죠? 그리고는 멈췄습니다. 뭐야, 이거 운전이 왜 이렇게 돼? 좀 전에 엄청나게 빨리 움직인 건 뭐야? 아, 가집니다, 가집니다. 아니, 공룡 두 마리를 태우고 <laughs> 이렇게 빨리 움직일 수 있단 말인가? 뗏목이 대박이구만. 너희들 연애한다고 다이어트를 했니? 엄청나게 가볍구나. 덕분에 내가 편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됐어. 자, 프테라노돈 잘 따라오고 있나? 잘 따라오고 있네요. 갑자기 메갈로돈이 팍 점프해서 우리 프테라노돈을 납치해가는 그런 일은 없겠죠? 어느새 도착했는데 여기가 맞나? 제대로 온 건가? 일단 내려봅시다. 보급품, 보급품, 자연스럽게 보급품을 먹으러 왔어요. 뭐가 들었냐? 짜잔. 절구와 공이는 필요 없는데? 페인트부터 딱히 필요 없는데? 보관함. 보관함이나 하나 추가로 설치합시다. 나머지는 필요 없어요. 가져가세요. 그러고 보니 너희들은 내 집을 못 봤구나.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데려가 줄게. 어서 따라오렴. 해가 지기 전에 집에 도착을 해야 됩니다. 자, 고고고. 짜잔, 얘들아, 여기가 우리 집이란다. 빠밤. 어때? 전혀 마음에 들지 않는 표정이군요. 농담이야, 농담이야. 저기 더 좋은 집 있어. 가자. <laughs> 돌아가면은 이제 이 친구들이 좀 편안하게 알도 놓을 수 있게 제가 공간을 좀 마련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얘들아, 빨리 와, 빨리 와. 얘들 어디 갔어? 안철로하고 몇 킬로 어디 갔어? 또 나무에 끼어가지고 저러고 있다. 또, 또, <laughs> 이쪽이야, 이쪽이야. 안돼. 밤이 됐다, 밤이 됐다. 야, 이게 순식간에 밤이 되네. 얘들아, 이쪽이야. 빨리야, 빨리. 가는 길에 뭐 위험 요소는 없겠지? 거의 다 왔네요. 저쪽에 이제 공룡 이름들이 보이는 거 보니까. 야들아, 어디 있노? 이쪽이다. 뭐하노? 잘 따라와야지. 응? 틈만 나면 둘이 어디 구석에 가서 연애하려고 지금 눈치를 보고 있구만. 빨리 따라와. 내가 집 만들어줄게. 혹시나 지나가는 길에 엽충이가 있나 없나 슬쩍슬쩍 보면서. 빠바밤. 얘들아, 내가 친구들을 데려왔다. 아, 환영의 인사로 똥을 부룩부룩 싸네요. 똥소리가 무슨 뭐 <laughs> 합창처럼 들렸어. 얘도 싸고 얘도 싸고. 얘들아, 초라하지만 여기가 우리 집이란다. 일단 모두 멈추라고 한 다음에, 아니 얘는 지금 공중에서 똥을 쌌네. 야, 내 사물함 앞에 똥을 싸고 가면 어떡해? 어? 고맙다. 바로 비료로 잘 쓸게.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왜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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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이래. 오, 여기 트리오돈들이 왔군요. 이 녀석들 여기가 어디라고 와가지고 <laughs> 지금 내 공룡이, 오, 잠깐, 잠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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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날 지켜야지, 날 지켜야지. 마비 수치가 증가한다. 빨리 마비 수치를 떨어뜨리는 과일을 먹고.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아, 뭐야, 똥 쌌어? <laughs> 스팀베리 먹고 저도 똥을 쌌습니다. 아, 횃불을 떨어뜨렸구나. 아, 놀라서 제가 횃불을 떨어뜨렸네요. 이런 기능도 있네. 우리 똥도마뱀. 자, 저희 똥도마뱀이 여기 트로오돈의 시체를 보고 있군요. 되게 애처롭게 바라보고 있네. 다 자업자득인데? 자기들이 먼저 와가지고 나를 공격했잖아. 어쩔 수 없어. 프테라노돈 레벨업. 자, 레벨업 시켜주고요. 무게. 그동안 열매가 많이 자랐나? 메주베리 82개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나코베리 74개. 자, 저희가 방금 키틴도 많이 가져왔거든요. 여기다가 키틴 넣어주고. 오, 시멘트 풀을 이제 좀 많이 만들 수 있게 됐네. 16개 정도 만들 수 있게 됐네요. Good job. 이제 프테라노돈의 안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프테라노돈 안장, 섬유, 가죽, 키틴. 아, 잠깐만. 키틴 방금 다 썼는데. 어차피 제가 좀 전에 가져온 키틴은, 네, 얼마 숫자가 안 돼가지고 만들 수 없는 숫자이긴 했네요. 아이고, 우리 20아노돈 똥 쌌구나. 레벨업 시켜줄게. <laughs> 너는 이동 속도를 좀 올려줄게. 자, 그리고 똥. 똥은 내가 잘 쓸게. 기어가서. 자, 똥이다. 아. 아까 네가 가지고 있던 철은 이쪽에다 넣어두자. 아, 잠깐만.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몇 킬로사우루스가 들고 있던 철을 뗏목에 넣어두고 왔구나. 가지러 가야겠다. 깜빡하고 제가 안 가지고 왔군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굳이 네가 따라갈 필요가 없지. 내가 혼자 가가지고 뗏목을 타고 이쪽으로 오면 되잖아. 룰루랄라 가는 길에 삼엽충이나 하나 발견했으면 좋겠구만 라고 했는데 막 알파랩터를 만나고 그런 건 아니겠지. 레벨업 했었네? 자, 인내를 좀 더 올려줄까요? 체력을 올려줄까요? 이번엔 체력. 슬슬 체력을 좀 올려줄 때가 됐어. 인내도 나중에 15까지는 맞추면 좋다고 하셔가지고 인내도 맞추겠지만 일단은 체력도 번갈아 가면서 올리겠습니다. 삼엽충은 보이지 않는군요. 도도새다. 도도새 안녕. 잘 지내고 있니? 도도가 살아있는 거 보니까 여기는 크게 위험하진 않은가 봅니다. 이까지 온 김에 뗏목을 타고 엽충이 사냥이나 좀 나가볼까? 비가 세차게 내리는 해변가의 밤. 운학이는 엽충이를 잡으러 떠납니다. 엽충아 어딨니? 엽충아, 그리운 나의 엽충이. 아이고, 내가 자기들을 잡아먹을 줄 아는 건가? 나오질 않네. 너무 또 멀리 가면 위험할 것 같아요. 지난번에 이쪽에 막 렉스가 돌아다녔거든요. 저 앞에 또 거대한 공룡들이 막 돌아다니는 게 심상치 않은데요. 너무 깊이 가지 맙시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저 앞에 섬이 아까 저희가 있던 곳이고, 저쪽이 이제 집 가는 길인데 여기 왼쪽에 잠시 들렀다 갈게요. 저쪽에 또 보급품이 있어가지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거북아. 자, 마침 또 올라오니까 비가 그쳤네요. 오, 거대한 공룡이 있습니다. 얘는 브론토사우루스인가? 크기가 브론토사우루스 크기네. 레벨 4짜리군요. 한번 잡아보고 싶은 생각도 듭니다만은 워낙 거대해가지고 엄두가 안 나긴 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웬 갈매기 같은 것들이 있고, 학인가? 오, 잠깐만, 잠깐만. 얘 이름 뭐였지? 얘 이름 뭐였더라? 안녕 얘야. 펠라고르니스. 새처럼 생긴 펠라고르니스. 레벨이 22구나. 이 친구 한번 잡아볼까요? 마치 활로 어떻게 되려나? 준비하시고 머리에 빡! 맞았다, 맞았다. 자, 저를 공격하진 않겠죠? 따라가서 오, 바로 바로 떨어졌네. 야, 이거 활 한 방에 바로 마취됐어요. 자, 이 친구는 그냥 고기를 주면 되겠지? 생고기. 이거 아닌가? 혹시 모르니까 메조베리도 넣어줄까? 메조베리 20개 넣어둘게요. 먹이를 안 먹는 것 같은데? 혹시 생선살이 필요한가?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실러캔스를. 잠깐만, 잠깐만. <gasps> 저 공룡은 뭐죠? 쟤도 브론토사우루스인가? 원래 브론토사우루스 등에 저렇게 뿔 같은 게 크게 있었나? 쟤는 없는데? 쟤는 대체 뭐죠? 우와, 대박 크다. 뭐 일단은 가까이 가지 말고 위험해 보이니까 저는 생선살이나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물이 얕아가지고 실러캔스가, 여기 있군요. 실러캔스가 여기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깊이 들어가면 안 되죠. 으짜, 으짜. 자, 후딱 한 마리 잡았어요. 잠깐만, 저 뭐 하는 거야? 제가 설마 내 새를 괴롭히고 있는 건 아니겠... 잠깐. 야, 내 새 때리는, 야, 뭐 하는 거야? 이 녀석이 어디 내 새를, 아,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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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쟤 뭐야 도대체? 아, 내가 잡은 새를, 이 녀석이, 오오오오, 오! 아, 내가 어떻게 잡은 새인데 이 녀석이, 아, 죽였네, 쟤를. 잠깐, 마취화살도 다 썼네. 큰일 났다. 마취화살을 다 써버렸어요. 어떡하지, 이거? 아하, 이거 골치 아프게 됐네. 야, 이 녀석아, 일로와. 내가 힘들게 잡은 펠라고르니스? <laughs> 펠라고르니스를 네가 죽여버려? 뭐 엄밀히 말하면 힘들게 잡은 건 아니죠. 뭐 한 방에 잡긴 했으니까. 얘도 마취화살 한 방만 더 있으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내 펠라고르니스를 내가 지키고 있었어야 되는데, 아, 이런 실수를 하다니. 지금 딱히 뭐 돌을 던져가지고 쟤를 잡을 필요도 없긴 하니까 그냥 가서 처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거 렉스 아닙니까? 티라노 아닙니까? 티라노? 티라노가 지금, 오, 스테고사우루스를 죽였어. 대박. 짱 센가 보다, 쟤. 스테고가, 저 뭐야. 저기 있는 스테고도 잡았네. 지금 스테고 두 마리를 연속으로 잡고 먹고 있어요. 쟤는 나중에 제가, 네, 준비를 해와가지고, 일단 저기 있다는 거 알았으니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오른쪽에, 와우, 진짜 크다. 쟤는 대체 뭐죠? 쟤 가까이 가도 괜찮으려나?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요. 왠지 의외로 저런 친구들이 초식일 수도 있어. 한 방에 죽는 게 아니라면은 한번 다가가 볼 가치도 있겠죠. 근데 내가 여기 보급품 가지러 오지 않았나? 보급품 사라졌나 보네. 안 보이네요. 여기 온 목적을 잊고 있었어. <laughs> 일단 뗏목 쪽으로 먼저 가서, 뭐야. 똥도마뱀이네. 안녕 똥도마뱀아. 너를 더 추가적으로 길들일 생각은 없어. 여기서 잘 지내렴. 우리 집에 충분히 똥 많이 싸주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흐야! 자, 가봅시다. 아, 이거 탐험 나오면은 신기한 게 워낙 많아가지고 빨리 집에 가서 건축도 하고 해야 되는데 이게 돌아갈 수가 없어. 여기 브론토사우루스도 되게 큰 편인데, 네, 우리 집에 있는 디틀도조쿠스보다는 브론토가 크잖아요. 근데 그 친구보다 훨씬 큰, 네, 녀석입니다. 자, 어우, 꼬리 봐. 우와, 꼬리부터가 심상치 않구만. 오우, 오, 뭐야, 바위 속으로 들어갔어. 자, 이름 좀 확인하고 갈게요. 자, 아직 저를 못 본 것 같죠? 조심조심. 자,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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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다! 이름! 뭐야. 티타노사우루스. 이름 봤어, 이름 봤어. 오, 대박, 대박. 티타노사우루스입니다. 티타노사우루스. 일단 얘도 여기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지금 제가 마취 화살이 한 개도 없어가지고, 네, 나중에 다시 와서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레벨은 1인 것 같은데요. 네. 오, 똥 쌌어, 똥 쌌어. 오, 대박. 오, 똥이 사람만 하잖아. <laughs> 거대 동물의 배설물. 무게가 무려 35나 됩니다. 이야, 가지고 가봅시다. 자, 어우, 사람만한 똥을 집었어요. 여기 와보길 잘했네. 그나마 이것저것 봤으니깐요. 뭐 물론 찾으려던 삼엽충이랑, 네, 보급품은 결국 찾지 못하고 돌아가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제 슬슬 준비를 좀 단디 해와가지고, 네, 좀 괜찮은 공룡을 꼬셔야겠죠. 아까 봤었던 뭐 렉스라든지. 일단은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 배 타고 가는 동안 여유롭게 커피 한 잔 마시고. 아, 커피가 다 식었네. 그러고 보니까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시간이 10월 30일 밤 11시 35분인데 좀만 있으면 이제 10월 31일 10월의 마지막 달이네요. 내일 배스킨라빈스 사이즈 업그레이드 이벤트 하는 날인데 내일 가서 배스킨 먹어야겠다. 운스킨라빈스 31.
그나저나 엽충이 되게 귀하네? 예전에 게임 처음 시작했을 때는 엽충이 되게 많은 곳에서 시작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엽충이가 보이지 않네요. 벌레 잡는 것보다는 엽충이 잡아서 키틴 모으는 게 훨씬 더 쉽고 편한데. 오케이, 무사히 저희 집 앞까지 뗏목을 끌고 왔습니다. 딜로포사우루스들이 또 요 주변에서 횡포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파라사우롤로푸스들이 상당히 도망을 많이 다니고 있어요. 저 누가 있나? 저건 테리지노사우루스가 있는 것 같은데, 테리지노? 저 친구를 한번 꼬셔볼까? 테리지노사우루스 좋다고 또 많이 알려주시던데. 아이고, 꼬시고 싶은 건 많고 재료는 부족하고. 자, 아까 만들어놨던 마취약 꽤나 많이 만들어졌네요. 그래도 시멘트 풀은 여기 뒤에다가 넣어두겠습니다. 자, 시멘트 풀로 인해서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좀 생기죠. 그리고 철을 옮겨야 되는데 지금 철이 많이 있어가지고 좀 나눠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네 번을 왔다 갔다 해야겠네. 뭐 공룡을 이용하면 좀 더 편리하긴 합니다만 귀찮으니까 그냥 제가 직접 하죠. 자, 이번에 63개 세 번만 왔다 갔다 해도 되긴 하겠다. 으짜 으짜, 아이고. 우후, 오케이. 누가 왔다, 누가 왔다, 뭐니, 뭐야, 뭐야. 아이고, 딜로포사우루스 이런. 왜 또 우리 공룡들을 건드려가지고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는 거니, 녀석아. 딜로포사우루스들은 이거 딜을 하지 않고는 가만히 있지 못하는 성격인가봐요. 끊임없이 딜을 해야 되나봐. 마비화살 66개 만들 수 있네요. 이 정도면은 한두 마리 정도는 뭐가 됐든 간에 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기왕 꼬셔보는 김에 아까 그 티라노를 한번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갑옷은 사실 지금 아무 의미가 없죠? 넣어놓고 가야겠다. 오케이, 빤스만 입고. 어차피 죽으면 아이템 다 잃어버릴 테니까요. 지금 제가 마비 화살만 95개를 챙겼습니다. 아, 맞다. 보관함 이거 설치해놔야지. 보관함 아무 때나 설치해두고, 오케이, 여기다가. 이러면 몸이 상당히 가벼워졌죠. 그리고 내가 먹을 음식 뭐 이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쇠뇌는 혹시 모르니까 들고 가보겠습니다. 쇠뇌는 또 활을 쏴야 되니까 필요할 수가 있겠죠. 위험한 상황에. 자, 아이고, 또 딜로포 <laughs> 도마뱀 쫓아다니고 난리가 났네요. 너 왜 오니? 이 녀석이 또. 자, 그렇다고 해서 또 기본적인 거를 아무것도 안 들고 갈 순 없으니까 돌곡괭이랑 돌도끼 챙겨가지고 갑시다. 자, 좋았어. 자, 그럼 저는 갔다 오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참, 뗏목을 타고 가야 되지 않나? 아무 생각 없이 또 뛰어가고 있었네. 자, 출항이다! 근데 만약에 제가 뗏목 위에서 마비화살을 쏴대면은 애들이 공격을 할 수 있을까요? 렉스 같은 게 뭐 물을 건너와가지고 나를 때리려나? 뭐 일단 도착하면은 뭐 한번 테스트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다 와가는군요. 저기 보급품 아직 남아있네?
제가 아까 전에 못 보고 갔었나봐요. 저기 그대로 있네. 그러면은 가서 취해와야죠. 호짜! 빤스맨이 간다. 호야! 보급품을 노리는 빤스맨. 핫! 뭐가 들었나? 망가질 듯한 갈리 다리 보호구. 아, 길리구나. 길리 다리 보호구. 그리고 화로. 화로는 뭐 필요 없잖아. 요것만 챙겨갑시다. 요게 여러분들이 좀 더 그냥 아이템보다 더 좋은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름이 왜 망가질 듯한인지 모르겠어요. 잠깐만, 근데 이거 보급품 이대로 두면 안 없어지니까 이거 먹고 제가 버리는 게 낫겠죠? 버림. 오케이. 언덕 위로 올라왔습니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한 마리가 보이네요. 아까도 저 색깔이었나? 아까는 저 색깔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 뒤에 또 있다. 자, 저기 강가 쪽에 두 마리가 사이좋게 있네요. 사이좋게 뭔가를 나눠 먹고 있네. 이렇게 되면 조금 위험한데. 흐야! 저 친구들이 올라오지 못할 것 같은 산 위로 올라가서, 자, 마비화살을 꺼내고 발사 준비를 하는데, 하나는 암컷이고 하나는 수컷인가봐요. 색깔이 다른 거 보니까. 누구를 꼬셔야 되나? 이게 레벨을 확인을 못하니까 레벨 낮은 쪽을 꼬시는 게 더 쉬울 것 같긴 한데, 저 친구로 할까요? 마치 물속에 있는, 뭐야, 땅이 흔들린다. 뭐야. 또 거대한 녀석이 있나 봅니다. 이 주변에. 저쪽 보세요. 저쪽에 뭐 디플로도쿠스인지 브론토사우루스인지 한 3마리가 있는데 저기 또 티라노가 저쪽으로 가네? 저기 가서 싸울 생각인가? 아니, 이러면 내 계획이 틀어지는데? 잠깐만. 제가 저기 가서 싸우고 있으면은 내가 여기서 어부지리를 못하잖아. 아, 이런. 잠깐만. 안돼, 빨리 내 뗏목으로 돌아가야 돼. 저렇게 저 친구들이 덩치 큰 애들을 툭툭 때리고 있을 때 제가 뒤에서 마비화살을 쏴줘야 편하게 어부지리. <gasps> 뭐야, 너 누구냐, 너 누구.